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 나는 과선배였던 남편의 다정함과 사람 좋아 보이는 얼굴을 믿고 결혼을 했어. 하지만 어머니는 남편의 웃는 얼굴을 미심쩍어 했어. 늘 웃고 있는 게 무언가 이상하다고 했어. 어머니의 불길한 예감은 얼마 가지 않아 적중하고 말았어. 남편은 자신의 의견에 내가 조금이라도 반박을 하면 소름 끼치게 웃으면서 물건을 집어 던졌어. 어느 날은 밥을 먹고 있던 내가 대답을 빨리 하지 않는다고 뺨을 후려치는 거야. 어, 나는 밥을 먹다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 잠시 멍해졌어. 그 순간에도 남편은 기이하게 입꼬리가 올라간 채 웃으며 나를 보고 있는 거야. 나는 점점 남편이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남편이 언제 돌변할지를 몰라서 늘 초조하고 불안했어. 나는 살이 빠지고 야위어갔어. 어머니는 그런 내게 말했어.
아직 아이가 없을 때 그만둬. 까딱하면 큰일 날지도 몰라. 알았지?
나는 조금만 더 두고 보면 달라질지도 모른다고 말했지만 한편으론 어머니의 말처럼 더 난폭해진 남편의 폭력이 무섭고 두려워서 고개를 끄덕였어. 나는 간단하게 짐을 챙겨 어머니에게 갔어. 생각보다 남편은 연락을 한다거나 하며 괴롭히지는 않았어. 나는 어머니와 함께 살면서 차츰 남편과의 힘들었던 결혼 생활을 잊게 되었지. 어머니가 경영하는 헤어샵에서 일도 배우면서 짧았던 결혼 생활의 상처도 잊게 되었어. 하지만 무섭고 소름 끼치는 일은 얼마 가지 않아 시작되었어. 어머니 헤어샵에서 일하는 날이었어. 시간이 늦어져서 모두들 퇴근하고 혼자 남아서 마감을 할 때였어. 이곳저곳 치우고 정리를 할 때 언제 왔는지 남자 손님 한 명이 거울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어. 나는 의아했지만 지금은 마감 시간이라 영업이 끝났다고 말했어. 하지만 남자는 미동도 없이 앉아 있는 거야. 나는 남자에게 한 번 더 말을 했어. 그러면서 남자의 얼굴을 보게 되었지. 그때 난 너무 놀라서 까무러칠 뻔했어. 남편이었어. 하지만 남편의 얼굴은 너무나도 섬찟했어. 새파란 얼굴 밑으로 기이하게 꺾인 목이 보였어. 징그럽게 웃고 있는 입가에는 피가 흐르고 있었고 무엇보다도 검붉은 혀가 길게 나와 있었어. 나는 극도의 공포감에 주저앉고 말았어. 남편은 혀가 삐져나온 섬뜩한 입매로 중얼거렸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자. 혼자는 못 가.
나는 말문이 막혀 비명소리도 나오지 않았어. 괴약에 목이 꺾인 남편이 다가오기 시작했어. 남편의 옷은 검붉은 피로 시뻘겋게 얼룩져 있었어. 남편에게선 말로 표현하기 힘든 지독한 악취가 났어.
남자는 여자가 떠나간 후에 지독한 알코올 의존증에 빠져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남자는 입버릇처럼 죽어서도 여자를 놔주질 않겠다고 말했다.